편문철 티비 안녕하세요.
편문철 티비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처음 봤을 때요? 일단 무조건 유튜브에 올라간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유행어가 될 줄은 몰랐죠. 예술 점수에 사실 그렇게 엄정한 기준은 없습니다. 예술 점수 이 정도면 팔 점 오 점? 어떤 요소가 있으니까 팔 점 이오 점 막 이러시는데 사실 그렇게 자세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술 점수 그냥 웃기면 많이 주는 거예요. 아, 반갑습니다. 편문철 티비 찐막화 비하인드 스토리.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만큼 공중제비를 돌 만한 그런 건 별로 없는데 지난주로 끝나는 거 뭔가 좀 아쉽기도 하고 오늘 한번 그동안 있었던 일들 돌아보면서 어떻게 시작이 됐는가 뭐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문철은 어쩌다 시작하게 되었나? 꽤 옛날 일이기도 하고 해서 초반 부분 때 어떻게 시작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한 것 같아가지고 한번 돌아보자면, 사실은 편문철이라는 컨텐츠를 하기 전에 그게 있었어요. 김편집이라는 게 있었어. 김편집. 사실 이게 영상은 두 개밖에 안 올라갔는데 반년 가까이 했던 컨텐츠거든요. 근데 이게 영상 각 잡기가 너무 힘들었었어 당시에. 사람들마다 이거 뭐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하고 영상 보면서 피드백 해주는 컨텐츠였는데 요것도 편문철 끝난 이유랑 비슷해요. 결국 하는 말이 비슷한 데서 돈다. 그래서 이제 보여드릴 거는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다 해가지고 마무리하게 된 거거든요 당시에. 이제 김편집을 마무리를 하게 되면서 처음 해보는 파일럿으로다가 편문철이란 걸 해봤어. 그때 제가 한창 이제 마작 같은 거 하면서 일급 천재님 유튜브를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한창 장문철이란 걸 시작을 하셨어요. 그거 보다가 어? 이거 리듬에도 가능하지 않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도 시작을 해본 게 편문철이었어요. 처음에 시작해본 게. 근데 사실 마작이라는 거는 운이 작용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억까와 실력이라는 게 존재를 할 수 있는 게임이잖아. 근데 우리 쪽에 이걸 적용을 하려면은 약간 기계 억까나 뭐 버그나 이런 쪽으로 건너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좀 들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 시작했던 거는 김편집의 사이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게 내가 지금 잘못해서 틀린 건지 아니면은 내가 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지 그런 거를 약간 체크해주자, 그런 의도로 해서 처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일 화 보면은 억까인지 실력 탓인지 판별해 드립니다라고 영상이 나갔고, 실제로 보면은
자, 몇이냐? 육 대 사입니다. 겜 육 님 사. 왠 줄 아세요? 굳이 흑색칼을 갤럭시로 한 죄로 일 추가해서 육 대 사 드리겠습니다. 스스로
지금 보니까 일 화부터 옌병을 하네요. 근데 이거 첫 번째 사연 보면은 이때는 진짜 되게 진지하게 피드백 해드렸거든요.
폰만 했 이미 십 대 영이 안 나옵니다. 백 대 영이 안 나와요. 왠 줄 아세요? 여기 잘 들어보세요. 타건음. 트리름 들리세요? 따가다가 아니죠? 따가, 따가죠?
이런 식으로 되게 진지하게 하는 컨텐츠를 생각하고 처음 했었거든. 그 중에서 이제 진짜 버그 때문에 틀리는 게 있을 수도 있고, 터치게임 같은 경우는 인식 오류 때문에 터질 수도 있고 시스템을 몰라서 터질 수도 있으니까 이 시스템을 몰라서 잘린 거라면은 이거 실력 문제다, 이런 거를 해보려고 시작했던 컨텐츠였어 시작할 때는. 근데
이 뒤에 나오는 이음이잖아요?
모든 것의 시작. <laughs> 이때부터 이 김편집에서 나왔던 편문철이라는 컨텐츠가 갑자기 옆으로 쫙 돌기 시작합니다. 방향성이 틀어지기 시작했어요. 이 모스부호가 모든 것을 만들기 시작했어. 이제 이때부터 약간 그 주차에 리듬게임하다 웃긴 장면 나오면 모아서 보는 이런 느낌이 메인이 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다음이
편문철 티비 안녕하세요.
전설의 시작. 삼 화와 십삼 화를 거치면서 컨텐츠 방향성이 정립이 되어버린 거죠. 일단 버그를 걸린 후에 드립으로 <laughs> 포장을 해서 보낸다. 원래 의도는 진지빡 피드백에 드립 한 꼬집 첨가 정도의 느낌이었는데 진지빡 드립에 피드백 한 꼬집 첨가로 바뀐 거죠. 이때쯤에서. 그래서 그 이후로 이제 유튜브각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지하게 얘기할 거, 그러니까 유튜브에는 약간 재밌게 포장하려고 스토리텔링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진짜로 뭔가 게임적으로 이거 고치는 습관이 있는 게 좋은 것 같고, 아니면 진짜 시스템적으로 모르는 게 있는 것 같고 이러면 제가 그 뒤에 진지하게 한 뭐 얘기한다고 하면서 몇 마디 더 했잖아요.
일단 진주박을 넣
그때부터는 유튜브랑 실제 하는 거랑 약간 괴리가 생기기 시작했죠. 시즌 원 때는 그래도 이때는 진짜 신기할 정도로 새로운 억까들이 많이 나왔어. 십칠 화가 이제 처음 프로젝트 세카이 캡처보드 이슈 나왔던 화였죠. 이게 세 번인가 나왔었지 아마. 그래서 마지막에 결국 캡처보드 한번 빠졌을 때 오디오 재생 멈추면은 패턴도 멈춘다는 거 알아냈었지. 시즌 원 때는 쭉 진행을 하면서 생각보다 그림이 떨어지질 않았던 것 같아요. 해도 해도 뭔가 새로운 게 나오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시즌 원을 마무리를 했던 이유는 단순히 힘들어서, 이때는 뭔가 편문철을 더 할 수 있을 거라는 약간 생각이 있었어요. 좀 버겁긴 한데 그래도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냥 한번 쉬어가고 싶어 해가지고 한 달 쉬었던 거고, 일 년 차에서 딱 끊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 왜냐면 정주행할 때 일 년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보는 사람이 약간 부담감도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일부러 넘버링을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요. 그래서 시즌 투가 시작이 됐고 쭉쭉쭉 갔고, 제가 어디쯤에서 느꼈냐면은 이쯤, 십 화쯤에서 느꼈어요. 아, 뭔가 이제 계속 도는데 사연이? 그러니까 뭔가 이제 새로운 게 안 나오기 시작했다, 그런 느낌? 그런 건 나오지. 신작이 나오거나 아니면 대형 업데이트가 있거나 해가지고 새로운 시스템이 생기고 아니면 수정사항이 생기고 그럴 때는 새로운 게 나오는데, 그런 게 아니라면 이제 거의 기출억가에서 돌고 돈다 하는 생각이 한 요쯤부터 들었어. 이제 근데 그 이후부터는 어떻게든 약간 스토리텔링으로 포장해가지고 버틴 느낌이었거든요. 이쯤부터 슬슬 힘에 부치기 시작했어. 저도 더 이상 드립칠 레파토리가 없는 거예요. 사실 시즌 원 동안 진짜 혼신의 포장으로 만들어낸 유튜브 각들도 꽤 있었기 때문에 그래, 질질 끌지 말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된 거죠. 제일 힘든 건 사실 그거였어요. 프로젝트 세카이 유아이 버튼 안 나오는 거. 제가 그거 처음에는 한 열 몇 번 정도는 어떻게 포장을 해봤는데 세 본 적은 없지만 아, 편문철 통틀어가지고 유아이 사라지고 시작 안 되는 버그 나온 거 백 개 넘을걸요? 그래서 제가 중간 어느 시점부터 이제 유아이 버그는 스킵하겠습니다 하고 스킵했잖아요. 음. 혹시 편문철 보면서 이거 할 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이런 에피소드 있으신가요? 이거 제가 생각하려니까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저도 비하인드 풀려고 이것저것 생각해봤는데 딱히 풀 게 없어요. 저는 그냥 매주 전력 투구했어가지고 뒤에 남는 생각 이런 게 별로 없어. <laughs> 십삼 화에서 소브렘님 사연이요.
편문철 티비 안녕하세요.
편문철 티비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처음 봤을 때요? 아 근데 저 저거 봤어요 사실. 저 선배치를 하시는 걸 이미 소버린님 개인 방송에서 본 적 있었어요. 제가 한창 제가 방송 안 하는 시간대에는 다른 방송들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이 선배치로 하시는 거를 이미 알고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에이 뭐 하다가 뭐 무리 배치 나왔겠지 하고 보고 있는데 이럴 줄 몰랐지.
편문철 티비 안녕하세요.
<laughs> 본 순간 아 일단 이거는 리액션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일단 무조건 유튜브에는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유행어가 될 줄은 몰랐죠. 이 컨텐츠가 본 사람들로부터 컨텐츠의 재미로 입소문을 탔다기보다는 다들 편문철 티비 안녕하세요 하고 있으니까 편문철이 뭔데 씹더가 하다가 이제 찾아보게 되는 사람들이 좀 있었던 느낌이거든. 영상들 스탯으로 보면은 이게 좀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고, 소버림님한테 감사한 건 그거죠. 눈에 띄는 문장이 생겨버린 게 되게 좋았던? 덕분에 뭐 일 년 반 동안 꿀 잘 빨았습니다. 직원 직원 그래 직원. 아 여기다 직원.
아니가 둘 다 나오던가? 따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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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어?
<laughs> 아니 이걸 지금 봐도 웃겨.
어이? 들어갔을까요? 저 프레임 단위로 한번 보겠습니다.
나 저렇게 저기 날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몰랐음. 아크릴이 그 왜 보면은 버튼에 그림 같은 거 들어가 있는 데 있지. 그런 데들은 위에다가 아크릴을 뗀 다음에 밑에다가 인쇄한 그 그림을 넣고 아크릴을 다시 재조립을 하기 때문에 저게 분리가 되는 거 자체는 알고 있었단 말이야. 힘을 줘가지고 날아가는 요소인지는 몰랐어. 저거는 약간 찐 리액션이었어요, 저거 볼 때. 음. 사연 순수재미 최강의 달걀 귀신이라 생각하셨는데 그때는 뭔 생각하셨나요? 아 이거 방금 뭐야 잠깐만 방금 뭐야 포다 부가에 저런 거 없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조금 억텐이긴 했어 이때. <laughs> 나는 그냥 아니 근데 그건 있어요. 편문철 진행하면서 조금 힘들었던 건 뭐냐면은 내가 웃기냐 안 웃기냐는 사실 별로 상관이 없어. 당신들이 웃기냐 안 웃기냐가 중요해. <laughs> 그때 채팅창 반응이 진짜 어마무시했거든요. 저거 달걀 귀신 처음 나왔을 때. 그래가지고 그때 딱 분위기 처음에 일단 한번 웃고 카하하하 웃고 채팅 한번 쓱 보고 어? 준다 웃는다 애들 이거 웃긴가 보다. 하하하하하 까까까 약간 그런 느낌? 음. 포유포요? 아 그거 아, 아 맞네. 포유포 몇 화였지? 앙쌤 신났고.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안 웃어요? <laughs> 이걸 그냥 순수하게 웃겼던 것 같아 진짜. 이거 포유포 된 게 포카리 휴지 포카리라서 포유포 됐거든? <laughs>
구점.
아니 근데 이거 안 줄 수가 없었어. 너무 완벽하잖아. <laughs> 처음에 예술 점수 줄 때 무슨 생각이셨나요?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영 대 십만 계속 주다가 똑같이 영 대 십만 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laughs> 베리에이션 주려고 준 거였어요 처음에. 예술 점수에 사실 그렇게 엄정한 기준은 없습니다. 그때 웃기면 많이 드리고 애매하면 덜 드리고 정도라.
이거 약간 리북이 특인지 모르겠는데 모든 만물 점수 매길 때 기준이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예술 점수 이 정도면 팔 점 오 점? 어떤 요소가 있으니까 팔 점 이오 점 막 이러시는데 사실 그렇게 자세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예술 점수 그냥 웃기면 많이 주는 거예요. 아 근데 십 점 안 주는 거 그거 맞아요. 나중에 레전드 나올 때 구 점 오 점 이렇게 주려고. 구 점 오 점 줬던 게 이엄유였나? 시즌 원 되게 막판 아닌가? 여기 언저리? 잘했네. 빰. 풀콤 직전 아닌가? 아닌가? 빠라밤. <laughs> 아 어떻게 안 줘 근데 저걸. <laughs> 이게 완벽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어 뭐야 하다가 막 이어뮤즈 막 확 찔라고 하다 틀렸으면은 그냥 평범했다고 생각하거든? 당황해가지고 이어뮤 위에 누르는 게 활용점정이 진짜. 뇌에서 출력 꼬여가지고 아 뭐라도 눌러야 돼 하고 위험이 위에 누르는 거. 저는 근데 그거 있었어요. 그 이거를 하면 구 점을 간다는 아니고 이걸 하면 구 점을 못 간다는 기준이 있었는데 조금이라도 설계가 보이면 구 점 안 줬어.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설계가 아니다 싶으면 그때부터 구 점 생각했어요. 이게 사람들이 뒤로 갈수록 이거는 예술 점수 몇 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전에 팔리를 봤을 때 얼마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데 볼 때마다 좀 미안했어. 그렇게 <laughs> 체계적으로 매기는 거 아닌데 <laughs> 예측샷 하셔가지고 좀 미안했어. 그런 것도 얘기해보면 좋겠네요. 지금 썸네일 얘기하려다 떠올랐는데 편문철이 작업되는 과정. 근데 죄송해요. 이거 기대하신 분들한테 죄송한데 일 번 편문철을 찍는다. 이 번 편집자님한테 보낸다. 삼 번 방치 편집점 안줌. 사 번 영상 and 썸네일 초안이 온다. 오 번 감사합니다. 육 번 영상 올리고 썸네일에 텍스트 붙여서 완성. 칠 번 제리 감사. 그니까 제가 왜 편문철 하면서 그런 얘기 한 번씩 했었죠. 적어도 유튜브 편문철은 편집자님이 만드신 거라고. 저 터치 안 했어요. 유튜브 <laughs> 진짜 터치 안 했어요. 오탈자랑 템포 정도? 그 정도만 터치했고. 진짜 자동사냥이라고? 시즌투 위클리 편문철 생긴 이후 제가 웃겼던 거를 다 찝어가지고 투표를 돌리면 투표 대상군만 봐도 모니터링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편집점을 찝어서 드렸죠, 그때부터.
여기서 잠깐 하는 편집자님.
아 맞다, 이거 얘기하니까 그거 보여주고 싶은데 잠깐만. 이건 지금도 기억나는 에피소드인데 환상의 에피소드 사건. 삼월 십일 일요일 쌤 점점점 젠티전 있던 날인데 내가 방송하느라 못 본 거야. 근데 그날이 이제 마침 편문철 올라가는 날이었는데 그날 썸네일이 페이커 사연이 있었거든요. 솔직히 이때 다들 굉장히 팽팽한 경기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는데 예상외로 젠지가 대떡 내버린 그날. 엘씨케이 하이라이트 보고 왔는데 시기적으로 내일은 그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젠지 팬인 거 오픈해놓고 있는데 너무 teabagging 같아가지고 좀 수정해서 내놓겠습니다. 그때 올라가려고 했던 썸네일. 진짜 이건 안 된다. 이거 약 올리는 거 아니야 좀. 그래가지고 이날 빠졌어요. 그때 못 나갔던 환상의 에피소드를 지금 상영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환상의 에피소드입니다.
도로가 줄어들었어요. 이지투시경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완주는 했으나 갑자기 도로폭이 줄어들어서 정확하게 주행하기가 힘들어졌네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빰빰빰빰. 사십칠.
<laughs> 아니 뭔데? 뭔데? 이게 된다고? 근데 이지투온이? 이게 윈도우 일레븐 저거 가상 데스크톱 그건가? 윈도우 텐 맞나? 어. 윈도우 세팅 중에 그게 있거든. 화면 단위로 Alt-Tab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지금 해보니까 된다고요 이거? 아 진짜? <laughs> 어 된다! 어 이걸로 약간 비디오 아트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이지투온 하나 틀어놓고 그 옆에다가 이지투온에 지금 화면에 미러링하는 프로그램이 여러 개를 켜놓으면은 십육 분할 가능하겠는데? 음. <laughs> 이런 적 있었지. 그건 그건데 선생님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두 단계. 일 번 키보드 설정에서 윈도우 잠금, 이 번 이지투온 설정에서 윈도우 잠금. 무려 두 단계나 안전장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윈도우를 잠그지 않은 제보자의 과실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사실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가능성적으로는 저게 보니까 약간 제스처 인식이랑 비슷하게 터치패드로 되는 경우도 있지 않나? 그래서 저게 노트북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대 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술 점수 팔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일반적인 사연이었는데
신선하긴 했어. 서커스계의 새 지평을 여셨네. 예능용으로 페이커 사진 띄워놓고 페이커 플레이하기.
야 이게
이게 문제였어. 여기가 시작점이었어. 누군가가 이 던졌던 이 떡밥 하나. 젠장 또 대사격이야. <laughs> 숭배할 수밖에 없어. <laughs> 젠장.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못 나갔을 때 너무 아쉬웠다니까? 아니 너무 웃긴데 내가 봐도 <laughs> 이거 이게 유튜버로서의 나의 자아와 e스포츠 팬으로서 알잖아요. 이게 그래도 이게 오랜 스포츠 팬으로서의 저의 자아가 승리해서 지금까지 안 올라가게 된 거죠. 찐막화에서나마 보여드릴 수 있게 돼가지고 진짜 다행이네요 이거. <laughs> 얘가 유일하게 편집됐는데 나갈 시기를 못 잡아서 못 나갔던 친구가 얘였던 것 같아. 그 외에는 뭐 있을까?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보신 편문철이 편문철의 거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엄청 숨겨져 있는 비하인드 같은 건 없거든요. 그 와중에서도 이렇게 짜잘하게 제가 어떻게 뭐 생각했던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말씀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 년 동안 달려온 편문철이었는데요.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지금까지 했던 모양과는 조금 다르게 돌아오게 될 것 같은데 좀 더 신선하고 재밌는 형태로 고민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문철이란 컨텐츠 자체를 버리는 건 절대 아니고 우상향하는 퀄리티를 보여드리기가 힘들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마무리를 지은 거기 때문에 더 재밌게 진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다 그러면은 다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동안 편문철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문철티비 찐막화 끝! 안녕!